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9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02면에 있는 사도행전 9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함께 읽겠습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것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아멘. 우리 옆에 있는 성도님들과 인사하겠습니다. 믿음대로 됩니다. 말하는 대로 됩니다. 기도한 대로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코로나19로 인해서 비대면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있습니다. 비대면 예배도 어려운 상황이지만 교회를 향한 사람들의 인식과 그리고 사람들의 눈총이 더욱더욱 거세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상황을 더 어렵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에게 계속됨을 믿어야 합니다. 역사적으로 교회는 더 어려운 상황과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심지어 기독교는 핍박을 당하고 또 박해를 당하는 역사도 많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새로운 일을 그 가운데서도 행하셨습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정신을 바짝 차리고 있다면, 그렇게 하나님을 붙잡는다면 하나님은 여전히 역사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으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바울을 부르시고 있는 장면입니다. 사도 바울을 부르실 그때에도 교회는 큰 위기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그 시점에도 하나님은 계속해서 역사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방법은 사람들의 생각과 전혀 다르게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바로 그 사도 바울을 다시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귀 기울여보고 우리가 그 가운데서 은혜를 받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1절과 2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동등하여 제사장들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아멘.
우리는 8장 3절 이 한 장 앞에 있는 말씀 가운데에서 사울이 예루살렘의 남은 교회를 잔멸했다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잔멸했다라는 말은 문자 그대로 교회가 거의 남지 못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울의 위협과 살기가 등등했다는 말에서 우리는 얼마나 바울이 교회를 괴롭혔는지, 그것도 끊임없이 위험하게 만들었는지를 우리는 충분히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성도들의 모임이 이루어지는 성도의 집에 들어가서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가두어 두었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결과가 그동안 일어났습니까? 사람들이 흩어지면서 흩어진 그곳에서 복음을 두루 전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흩어진 복음이 지금 더욱더욱 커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제 예루살렘에서 흩어진 성도들을 각 도시마다 돌아다니면서 그들을 다시 예루살렘으로 잡아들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대제사장에게 특별히 잡을 수 있는 권한을 요청했었고 예루살렘 주민들을 다시 잡아오도록 그는 권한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나중에 사도행전 26장 11절을 보면 바울이 아그리파 왕에게 이런 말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26장 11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또 모든 회당에서 여러 번 형벌하여 강제로 모독하는 말을 하게 하고 그들에 대하여 심히 격분하여 외국 성에까지 가서 박해하였고. 아멘. 바울은 다메섹뿐만 아니라 여러 외국의 성에서 박해하며 그들을 형벌을 주었고 모독하게 하는 말을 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때에 자신이 심히 격분했기 때문에 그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해서 성도들과 교회를 탄압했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마 그런 시도가 여러 번 있었던 것 같고 다메섹도 바로 그런 차원에서 이루어진 바울의 발걸음이었습니다. 어느 발걸음처럼 일반적인 여정이었지만 이번에는 주님의 다른 뜻이 있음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구절인 3절과 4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사울이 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아멘. 사울이 다메섹 가까이 왔을 때에 그는 다메섹 교인들을 탄압할 계획을 머릿속에 세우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갑자기 하늘로부터 빛이 자신에게 강력하게 비추었습니다. 바울은 이때를 정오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햇빛이 뜨거울 때에 햇빛보다 더 강력한 빛이 자신에게 비추어졌던 것입니다. 바울은 일어설 수 없었고 땅에 엎드려질 만큼 강력한 빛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때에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라는 질문을 주님으로부터 듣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듣는 순간 이 목소리가 누구의 것인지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한 가지 확실히 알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 음성이 어떤 신적인 음성이라는 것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자신이 그동안 읽었던 이 구약의 인물들을 보면 예수님께서 혹은 하나님께서 이 구약 인물들을 이름을 불러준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호렙산에서 모세를 불렀을 때에, 그리고 이삭을 죽이려 하는 아브라함의 가운데에 이름을 반복하면서 하나님은 그 이름을 부르셨습니다. 바로 이처럼 예수님도 사울아 사울아 이렇게 두 번을 말씀하심으로써 이 사울을 향한 주님의 애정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울은 이 분이 누구인지, 도대체 어느 분이 나에게 다가왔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사울은 도대체 당신은 누구이신지 물어보게 되었습니다. 그런 구절이 5절에서 7절까지 나와 있습니다. 다 함께 5절에서 7절까지 세 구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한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아멘. 바울은 그를 향하여 주라고 말합니다. 누구인지 알지 못했지만 바울은 빛을 보고 음성을 듣는 순간 그 대상을 신적인 인물로 생각했던 것입니다. 또한 자신과는 차원이 다른, 격이 다른 분임을 알아챘습니다. 그렇게 해서 바울이 주님 누구십니까? 라고 했을 때에 바로 우리 예수님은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라는 답변을 남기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일어나 시내로 가서 다른 누군가가 너를 찾을 때까지 기다리고 그의 말대로 하라는 말씀을 남기시고 사라지셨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이 음성을 다른 일행들도 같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비록 그들은 빛을 보지 못했지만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었고, 그래서 바울은 지금 자신의 경험을 부인하거나 경시할 수 없는 처지에 왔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혼자만의 착각이라고 하기에는 주변의 동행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자신 혼자만 그것을 넘겨버리기에는 너무나도 중요한 체험이었고 너무나도 잊을 수 없는 체험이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바울에게 남은 것은 두 가지 선택 사항이었습니다. 바로 자신의 체험을 부인하거나 그래서 계획대로 다메섹에 가서 기독교인들을 그대로 핍박을 하거나, 아니면 그 예수님의 부르심과 그 말씀을 따라서 누군가가 나타날 때까지 기다리는 것, 이 두 가지 선택사항이 바울에게 남아 있었습니다. 다른 어떤 선택사항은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차라리 예수님을 몰랐으면 모를까, 그에게는 별다른 선택의 여지가 남아있지 않았던 것입니다.
우리는 바울이 주님을 만난 순간을 보면서 우리의 신앙생활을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신앙생활은 보통 두 가지의 갈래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다른 선택지가 없이 두 가지의 길로 이루어져 있을 때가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주님을 알게 되면 주님을 위해 걷든지 아니면 주님을 위해 살든지, 그것이 아니면 나의 길을 계속 가야 될지 그것에 대한 선택을 해야 됩니다. 주님의 길과 나의 길에 대한 선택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앞서 살펴보았던 2절을 보면 믿는 사람을 향하여서 도를 따르는 사람이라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도를 따른다는 말, 그것은 잘 생각해보면 길 도자를 써서 길을 따라가는 삶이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것은 단순한 걷는 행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의 방식을 일컫는 말입니다. 나의 삶의 방식 그대로 살든지 아니면 주님의 삶의 방식대로 살든지, 그것이 바로 바울에게 시작된 갈림길이었다는 것입니다. 그 도의 갈림길에서 바울은 자신이 주님을 따라갈 것인지 아니면 나를 따라갈 것인지 선택할 수밖에 없는 운명에 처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을 따라간다는 것, 이것은 주님을 처음 만날 때만 해당되지 않습니다. 주님은 계속해서 우리를 향하여 그 도를 따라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자가를 지고 좁은 길을 걸어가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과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믿지 않는 자들이 아니라 바로 주님을 믿는 제자들에게 하셨던 말씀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 길을 걷는 그 도를 따르는 행위가 그 삶의 방식을 우리 가운데에 계속해서 추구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좁은 길을 걸어가면 걸어갈수록 우리가 올바른 삶으로 살아가고 있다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을 찾아왔던 주님은 너무나도 강하고 환하게 오셨기 때문에 바울의 생각 속에서 회색지대가 그리고 다른 대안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삶의 모든 모든 순간을 좁은 길로 가야 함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회색지대나 다른 대안이 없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바울에게 놓여져 있는 이 기로의 순간은 바울뿐만 아니라 그 음성을 들었던 모든 일행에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도 역시 그리스도인을 잡으러 왔지만 그들도 주님의 음성을 들었고, 그리고 그들도 모두 다 어떻게 앞으로 살아야 할지를 선택하는 순간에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비록 짧은 순간이지만 이 짧은 부르심이 바울의 전체의 삶을 뒤흔들어 놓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그 부르심이 어떤 의미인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기가 그렇게 싫어했던 그리스도인, 그 그리스도인으로 부르는 부르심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삶의 전체적인 변화와 결단을 하지 않으면 그는 앞으로 나아갈 수 없는 바로 그러한 정체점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바울의 고민을 우리는 그 다음 구절에서 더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다 같이 8절과 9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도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아멘. 사울은 일어나서 눈을 떴습니다. 그리고 지금 예수님과의 대화 내내 사울은 눈을 뜨지 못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는 엎드려져 있었고 그의 눈은 감겨져 있었고 그리고 주님의 음성만이 들려져 왔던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그때부터 아무것도 보지 못했고 사람의 손에 이끌려가는 신세가 되고 말했습니다. 이는 제사장 앞에서 그 권세를 받고 기세등등하던 모습과 너무나도 대비되는 장면입니다. 또한 지금 동시에 누군가에 끌려가는 모습은 바울이 처해 있는 영적인 현실과 영적인 고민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신의 뜻대로 살아간다고 생각했던 그의 인생이 지금부터 그동안 한 번도 느끼지 못했던 예수님의 손길에 의해서 인도되고 있다는 것을 그는 느꼈던 것입니다. 지금 바울의 외적인 모습이 말도 아닌 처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심각한 것은 바울은 그동안 가지고 있던 신앙관이 흔들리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바울이 3일 동안 보지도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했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보지 못하는 것은 바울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했다는 말은 바울의 의지가 담겨져 있는 구문입니다. 바울의 심리적인 상태를 너무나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지금까지 하나님을 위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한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자신은 십자가에 죽은 예수님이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를 받은 자라고 했던 그 말씀대로 나무에 달리신 예수님이 구세주가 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믿는 사람, 특별히 예수님이 부활하셨고 하늘로 올라가셨다라고 말하는 사람을 그는 도저히 용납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위한 열심으로 그는 핍박을 하고 있었는데, 그런데 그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사실을 본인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에 대해서 매우 심각한 고민에 빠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바울의 나머지 삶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의 성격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믿는 대로 행해야 하는 사람입니다. 그는 지금까지 자신이 믿는 대로 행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옳다고 하는 대로 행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믿음 자체가 흔들리니까 그의 행위가 나오지 않는 것입니다. 어떤 행위를 해야 될지 그는 가늠을 할 수 없었고 결정할 수 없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바울에게 가장 큰 걱정은 눈이 보이지 않는 것이 아니라 그가 지금까지 믿고 있었던 신앙이 흔들리고 있다는 것이고, 그의 새로운 신앙관으로 정리하는 작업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아나니아가 안수를 해줬을 때에 그의 행동이 즉시로 바뀌는 것은 지금 바울이 계속해서 자신의 신앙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었고 그 안수를 받을 때에는 그 고민이 이미 상당히 풀렸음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고 그의 삶이 크게 달라짐을 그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나중에 고린도 후서에서 자신이 다메섹의 도상에서 어떤 경험을 했는지에 대한 비슷한 말을 남기고 있습니다. 다 함께 고린도 후서 4장 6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어두운 데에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아멘. 바울은 어둠 가운데에 빛을 만드셨던 하나님의 빛이 우리 마음에 비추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빛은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보았던 강력한 그 빛을 눈으로 본 것이 아니라 지금 자신의 마음으로 보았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마음에 그 빛이 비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있던 어둠이 드러나게 되었고 그 어둠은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들었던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통해서 또한 그의 얼굴에 나타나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그 빛을 바울은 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바울은 그 뒤의 삶이 완전히 바뀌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박해하는 사람이 아니라 박해를 받는 자가 되었습니다. 자신의 십자가를 다른 사람에게 지우는 것이 아니라 본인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걷게 되는 그러한 사람으로 바뀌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주님이 바울을 부르신 목적이었습니다. 자신의 분노대로 의기양양하게 살아가는 삶이 아닌 주님께 이끌리는 삶을 위해서 주님은 바울을 부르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을 믿고 나의 십자가를 벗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위해서 새로운 십자가를 끊임없이 지는 삶으로 바울을 부르셨습니다.
이것은 바울에게도 그리고 우리에게도 처음부터 원했던 삶이 아니었습니다. 또한 바울이 우리가 선택한 삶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주님을 처음 만났을 때에, 바울도 주님을 처음 만났을 때에 사실상 그가 할 수 있는 선택은 크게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에게 남겨진 것은 주님을 따르느냐 아니면 이 모든 것을 부인하느냐의 선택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을 부인하기에는 그 빛이 너무나도 컸었고, 그리고 자신의 그 경험을 부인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주님을 따라가는 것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때에 바울이 주님을 선택하게 된다면, 그리고 앞으로 자신의 삶에 어떠한 핍박이 올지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가했던 박해들이 자신에게 되돌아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기독교인들이 당하는 고통과 핍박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지만 그는 더 이상 자신을 위해 살 수가 없었고 바로 주님을 위한 삶을 그는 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는 회심 이후에도 여러 번이나 자신을 불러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계속해서 감사하다는 말을 남겼습니다. 특별히 교회를 향한 박해자였던 자신, 그리고 성도들을 핍박했던 자신, 예루살렘에 교회가 남지 않도록 잔멸했던 자신을 하나님이 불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에 너무나도 감사하고 그가 새로운 삶으로 살아갈 수 있었다라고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본문들을 통해서 그가 얼마나 기독교를 박해하는데 열심이었는지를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다르게 생각해보면 이 교인들이, 이 서신서를 읽어보는 교인들이 바울의 과거의 증인도 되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바뀐 바울에 대한 새로운 삶의 증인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자신의 삶을 돌아볼 때마다 하나님의 그 선택하심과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할 수밖에 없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을 부르시고 사도 바울을 인도하셨던 그 주님이 지금 우리에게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은 우리가 주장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은 누군가에 이끌려서 이끌려갈 수밖에 없는 삶입니다. 바울이 눈이 멀고서 이끌려 갔던 것처럼 우리도 지금 누군가에게 혹시나 세상에 눈이 멀어서 아니면 우리가 주님에게 이끌려 가는 삶을 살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때에 우리가 필요한 것은 바로 주님을 위한 이끌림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을 만드시고 부르셨던 하나님이 동일하게 우리를 만드시고 부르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주님의 십자가를 지라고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길을 선택한다면, 바울이 말한 대로 삶으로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이 된다면, 그리고 우리로 삶을 주님께 내어 맡긴다면 주님은 우리의 모든 약함과 과거를 우리의 강함과 미래로 만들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을 세상에서가 아닌 주님께 더욱 이끌리는 삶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을 향한 부르심이 아니라 십자가를 향한 부르심에 우리의 소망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계속해서 우리를 좁은 길로 부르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향하여 그 길을 걸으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위대해서가 아니라 사도 바울을 만드신 그 하나님이 위대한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맡겨드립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나오기 전에, 그리고 우리의 어머니의 태에서부터 정해지기도 전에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깊이 관여하고 계셨습니다. 우리의 선택이 아니었고 우리가 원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을 만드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 삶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 시간 모든 것을 내어버리고 주님 앞에 이끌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 없고 우리가 들을 수 있는 것이 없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없다는 그런 사실을 인정하고 우리를 주님 앞에 겸허히 내어 던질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사도 바울이 눈을 뜨지 못하였다가 새롭게 눈을 뜨고서 주님을 위해 살아갔던 것처럼 우리도 영적인 새로운 눈을 뜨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이 주님을 향한 걸음걸음으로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우리의 삶에 역사할 것을 믿습니다. 그 사도 바울을 만드셨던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도 늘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의 걸음걸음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걸음걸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